얘들아, 이제 야외로 나왔는데 이 비행기를 날리기 위해서는 바람이 어디서 어디로 부는지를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받아요.
자, 바람이 어디로 부는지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지만 느껴지죠? 근데 정확하게 어느 방향으로 바람이 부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균형이 안 맞아서 달아놓은 종이이긴 하지만 이 종이를 이렇게 보면 이 종이가 날아가고 있는 방향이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 방향이야. 어디에서 어디로 불고 있다 보여요?
여기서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불고 있어. 그럼 비행기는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날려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 방향으로. 근데 지금 이쪽에서 달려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 어디로 가야 될까? 우리 저쪽 축구 골대 있는 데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쪽에서, 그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날려야겠죠. 알겠죠?
눈부시게요?
응?
눈부시게요?
자, 일시정지. 자, 처음 지금 한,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우선은 어디다가 건다? 고리에다 걸지 않고 선생님 이렇게 묶은 데 있죠?
네.
여기 이렇게 묶은 곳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묶, 묶었던 곳에 고리를 두 개를 묶었던 데 꽂아서 이건 이제 안 빠지겠죠. 이렇게 꽉 꽂으면 여기 앞에 고리에는 걸지 않아요. 왜냐하면 멀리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근데 이 비행기가 지금 어, 한번 의종이가 한번 시범을 보여볼게요.
제가 원래가
야, 의종이가 한번 쭉 가봐.
어? 이거 돌리는 거.
처음에 날릴 때는
빠지는 거 아니야, 빠지는 거.
이게 끈 잡고 풀어봐. 천을 잡고 풀었잖아.
네, 카메라맨 앞으로 가야지.
의종아, 천을 잡고 그걸 놓으라고.
낚싯줄 같아. 카메라맨. 낚시.
원래를 놓으면 쭉 풀리잖아. 자, 요렇게 해서 너무 길지 않게 풀어요.
카메라맨 앞으로.
얘들아, 너희 이쪽에 어, 더 풀어.
더 풀어요?
저쪽 축구 골대 있는 쪽에 가 있어. 자,
어디요? 잠시만.
안 보인다.
자.
아, 나와.
어, 근데 바람의 방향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바람의 방향이 지금 어디, 어디서 어디로 부는 것 같아요? 애매하죠? 야, 여기 앞에, 여기에 불어, 여기 달려있는 이, 이 천에도 한번 이렇게 바람을 해보는데 지금은 딱히 어느 방향으로 분다라고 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선생님 느끼기에는 바람이 살짝 이쪽에서 이쪽으로 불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떤 것 같아요? 그렇죠? 얘가 이쪽으로 지금 펄럭이고 있죠? 그러니까 의종이가 어디로 달려가야 될까? 어, 이쪽으로 달려가야겠지. 자, 이 끈 조심해야 돼요. 자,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잘 나르나 보세요. 어, 근데 바람의 방향이 또 바뀌었어. 어디로 불어요? 어, 이렇게 불어. 또 다시 이쪽으로.
빨리 해요.
자, 아, 이 바람의 방향이 엄청 중요해요.
사람 머리 다친다. 또 바뀌었는데요?
자, 태극기를 한번 찍어줘 보세요. 태극기.
한 개.
태극기가 지금 어느 쪽으로 펄럭여요? 자, 우리 있는 쪽으로 펄럭이죠? 태극기를 봐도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바람이 부는지 알 수가 있는 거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준비.
만지지 마, 근데.
자, 준비, 출발. 어, 잠깐, 잠깐. 너무 천천히 뛰잖아요. 지금 조금 빨리 뛰어야지. 자, 준비. 출발. 출발.
의좀 의좀 의좀. 어, 난다. 와!
자,
원래 그렇게 높게 나는 애였어? 선생님 저거 나무에 걸리면 어떡해요?
자, 이 비행기는 더 달려야죠. 달려보세요. 달려, 달려.
어, 추락할 안 보이지. 어린이 어린이들.
그러다 나무에 걸릴 것 같아요.
귀여운 어린이들.
선생님, 저거 나무에 걸리면 어떡해요?
그만, 그만. 이제 끊어.